아니야?
안녕하세요. 여의도 5번 출구의 임태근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은행에서 일하는 세무사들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얘기를 나눌 세무사님 한 분을 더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의도 5번 출구 남유민 세무사입니다. 세무사 53기이고요. 은행 입행 3년차 대리입니다. 요즘에 유튜브를 쭉 보면은 세무사 브이로그 이런 거 진짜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일반 세무법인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더라고요. 일반 회사나 다른 업종에서 근무하는 세무사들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은행 소속 세무사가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지, 근무 환경은 어떤지, 또 장단점은 뭔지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행 소속 세무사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일상적인 업무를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 지점에 계신 행원분들이 업무를 하다가 세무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됐을 때 저희가 도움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세법 개정, 부동산 대책 발표 등의 세무 이슈가 발생했을 때 해당 내용을 문서나 교육 자료로 만들어서 전 지점에 공유해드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세무 관련 교육 영상을 촬영해서 내부 연수 사이트에 게재합니다. 또한 지점이나 PB센터 등에서 직원 대상으로 직접 세법 세미나 등을 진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무법인을 다니다 보면 시즌이 되면은 첫 차 타고 퇴근한다고 할 정도로 업무 강도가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은행 소속 세무사도 이런 시즌에 영향을 좀 받나요?
결산 시기나 법인세 신고 기한에는 지점에서 세무 관련 문의 전화가 좀 많은 편이긴 해도 일반 세무법인에 비해서는 새벽에 퇴근하고 이러지는 않아요. 근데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이 오면 저희도 조금 바빠지는데요. 물론 종합소득세 신고를 저희가 직접 해드릴 수는 없어요. 외부 세무법인 가운데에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중간다리 역할을 해드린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부서 말고 다른 부서에서도 일하는 세무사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도 지금 말씀하신 그런 비슷한 업무를 하는 건가요?
다른 부서라고 하면은 회계 관련 부서나 연금 관련 부서들이 많아요. 근데 부서마다 업무가 다르기 때문에 모든 세무사가 동일한 업무를 하는 건 아니고요. 회계 관련 부서에서 일하는 세무사님들은 법인 결산, 법인세, 원천세 등 은행 관련 각종 세금을 신고하고 납부하는 업무를 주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연금 관련 부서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연금 관련 세미나나 교육, 연금 유치법인 대상 세미나 지원, 연금 컨설팅 업무 등을 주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은행에서 세무사들이 하는 업무가 어떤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말로만 설명하면 이해가 잘 안 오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간략하게 촬영을 해봤는데 영상 함께 보시죠.
어떤 거요? 결혼 봉투 그 위에 있을 텐데.
찍고 있다고? 그걸 찍어.
<laughs> 평생금융 파트너 WM투자자문부 임태근 대리입니다. 네네. 지금 카드 물어보시는 거죠? 국민 카드 쪽으로 연락해 주세요. 저희 여기 은행. 네. <laughs> 저랑 아마 번호가 똑같아서 그럴 거예요. 네네. 확인해가지고 이틀만 올리고 이런다 그래서 그렇게 안 해도 되고.
그런 거는 안 해도 돼. 그런 건 안 해도 되고.
열심히 찍고 있어. 그만 찍을까 이제?
최근에 부동산 대책이 또 발표가 돼서 해당 내용을 이제 정리해서 직원분들이 편하게 볼 수 있게끔 문서도 작성하고요. 금융세제 선진화 방안도 발표되신 거 아시죠? 이런 내용도 간략하게 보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리고 있는 게 저희 부서의 역할입니다.
투자자문부 남유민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WM 투자자문부 남유민 대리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거는 그 세법은 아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무슨 일 하고 계세요? <laughs> 갑자기 빨리 치시는 것 같은데. 세감면 현물출자 방식. 네, 저희는 이제 이런 세법 자료를 정리하는 일도 많이 하고 있어요. 문서 작업하는 일들. 그리고 뭐 이런 임대업 관련 세제 혜택 안내 같은 내용도 지점에서 문의 전화가 올 때 많이 필요한 내용이라 지점분들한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사무실 층고가 진짜 높죠? 굉장히 좋습니다. 쾌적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은행 소속 세무사가 하는 업무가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은행 소속 세무사로 일할 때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연봉이나 복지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